으르렁 들어오셨어요? 날씨가 심상치 않다옹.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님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바로 제21호 태풍 마트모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금부터 귀 쫑긋 집중해주세요. 오늘 기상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제44호 열대저압부가 현재 빠르게 발달하고 있고, 이 녀석이 무려 24시간 이내에 제21호 태풍, 이름하여 마트모 MATMO로 진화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발표했어요. 이름이 어딘가 낯익다 했더니 예전에도 같은 이름의 태풍이 있었죠? 마트모, 뭔가 강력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 열대저압부는 10월 1일 오전 11시 10분 기상청에 의해 공식적으로 관측됐고요. 위치와 세부 정보는 차차 발표되겠지만 현재 해양 대기 조건과 기압 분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태풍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어요. 기상청은 이 열대저압부가 중심 기압이 낮고 바다 위에서 에너지를 급속히 흡수하면서 강해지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마치 아기 고양이가 갑자기 호랑이로 변신하는 느낌. 그렇다면 마트모, 어디서부터 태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열대저압부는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발생했고 점차 북서쪽으로 이동 중이에요. 이 경로는 과거에도 여러 강력한 태풍들이 지나갔던 경로라 날씨에 민감한 분들은 특히 귀 기울여야 할 부분이랍니다. 물론 아직은 정식 태풍이 아니지만 지금처럼 강한 해수 온도와 대기 불안정 상태가 계속되면 빠르게 태풍으로 전환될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열대저압부가 뭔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살짝 설명드릴게요. 열대저압부는 바다 위에서 생겨나는 저기압 덩어리인데요. 중심 부근의 바람 세기가 초속 17m 미만일 때를 말해요. 그런데 이게 바닷물의 따뜻한 수증기를 마구마구 끌어올리면서 에너지를 모으면 바람 세기가 초속 17m를 넘어서고 이때부터는 태풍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와, 바다 위에서 생기는 에너지 폭풍, 뭔가 스펙터클하죠? 기상청은 아직까지는 정확한 경로나 세기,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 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열대저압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어요. 무엇보다도 이 시점에서 중요한 건 구독자님들께서도 날씨 정보에 항상 관심 가져주시는 거예요. 혹시라도 추석 연휴나 가을 나들이 계획이 있으시다면 요런 기상 변화는 꼭 챙기셔야 한다옹. 아직 마트모는 공식적으로 태풍으로 이름이 붙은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오늘 발표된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거의 확정적으로 24시간 안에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보인다고 하니까요. 구독자님, 괜찮으시다면 알림 설정해두시고 저희가 실시간으로 전해드리는 속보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고양이처럼 예리하게 가을 날씨 쌀쌀해지기 전에 대비도 철저하게 해두셔야겠죠. 혹시 집에 물 빠질 수 있는 곳은 없는지, 정전이나 강풍에 대비한 준비는 되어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린 언제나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오늘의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겠어요? 구독자님 덕분에 저희 채널이 계속해서 더 좋은 정보를 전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달려갈게요. 같이 소통해요. 모두 모두 조심하시고요. 다음에도 날카로운 수염처럼 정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야옹.